감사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모든 사람은 진리 안에 거하고 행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거짓을 마음에 담는 사람은 없습니다. 오히려 경계하고 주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에게 진리로 인식된 것이 무엇인지를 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가르치시고 인도하셔서 죄의 거짓을 진리로 믿고 있었던 우리들의 삶을 회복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이 과정 속에 우리를 고난에 두기도 하시고 기적을 행하기도 하십니다. 이렇게 진리를 알고 또 그 안에서 경험하여 내게 기쁜 소식이 되는 것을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복음은 진리를 체험한 자에게 세워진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내게 복음 된 것은 무엇인가요? 진리가 내게 복음 되어지면 일어나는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나에게 있어서 귀한 것도 내려놓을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선포하듯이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을 통하여 진리를 깨닫고 하나님이 나에게 복음이 되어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찬송하며 감사제를 드리게 됩니다. 여기서 감사제는 감사제사, 즉 예물을 드렸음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의 감사제를 기뻐 받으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께 드리는 모든 기쁨의 예물을 통해 하나님 앞에 존귀한 헌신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내 안에 세워진 진리가 복음되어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께 모두 드리는 믿음의 삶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뒤를 쫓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함성 올려드릴까요? 할렐루야. 예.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이르시는 양이라.
아멘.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이르시는 양이라.
아멘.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기쁨으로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이르시는 양이라.
믿으십니까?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예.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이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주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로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이번에 여러분들만 한번 고백해 보시겠습니까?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네, 더 크게 주님께 송축할지어다. 예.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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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십니다. 오늘 우리를 향한 주의 자비하심이 영원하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